구독.
네, 이렇게 끝났는데요, 마인이.
네네.
마무리가 되게 깔끔했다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.
일단 범인은 그 주집사였잖아요.
음. 네, 범인 주집사였고.
근데 주집사인데 이거 주집사도 어 그 작은 사모님이 위험에 빠지니까 그거를 구해주려고 한 거고, 서희수가 기억을 잃었던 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거짓말을 한 거는 하준이가 아빠가 엄마를 죽이려고 했다는 그 사실을 모르게 하려고 거짓말을 한 거였고, 그 뭐 네네.
그렇죠. 정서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희수가 그랬다고 처음에 생각하고 그래서 감싸주려고 했던 거고.
그렇죠. 그렇죠.
음,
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서희수를 믿고 있지만 그래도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감춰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, 이제 밑에 있던 그 뭐야 그 주집사랑 김성태 같은 경우에는 김성태는 자신이 이제 한진호에게 이야기를 듣고 독가스를 뿌려놨다는 그 사실 그거 하나 때문에 어, 자신에게 피해가 올까봐, 그러니까 자신이 이 사건의 원인인 거라는 걸 생각을 하고 어, 그것 때문에 이제 도망을 친 거잖아요.
어, 네네. 음, 네네. 그렇죠. 뭐 김성태라는 이 사람이 사실 되게 그동안 우유부단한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결단을 제대로 내리지 못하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 마지막까지 좀 이렇게 했다는 거.
음, 그치.
그러니까 뭐 사실상 딜은 김성태가 다 넣어놓고 그리고 막타만 이제 주집사가 한 건데.
음. 원래 롤 게임에서 그거를 이제 때리다가 마지막에 씨에스를 먹는다라는 그게 있어요.
예, 예. 아, 뭐 그런 게 있죠.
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먹어야 되는 그게 있는데 막타가 중요해요. 어,
근데 뭐 사실상 그 의- 의뢰 자체는 한진호가 한 거라 좀 저도 그, 그 부분은 조금 찝찝하긴 한데, 음,
음. 그래도 뭐 한진호가 했지만 거기서 이제 멘탈 흔들리고 김성태가 뭘 하지를 못하고 중간에 그만뒀다는 거, 그리고 주집사가 그걸 했다는 거를 알고 이제 김성태와 대화를 해서 이제 김성태는 근데 주집사가 한 걸 알지만 주집사가 했다는 걸 또 얘기는 하지 않은 상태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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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뭐 어쨌든 서로의 그 잘못들을 이제 감춰주고 뭐 그냥 서로 간의 이유에 의해서 이렇게 다 감췄는데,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엠마 수녀가 거짓말을 한 부분이 하나도 없었다.
그니까, <laughs> 그니까 엠마 수녀를 가장 많이 의심했잖아요.
그치. 엠마 수녀가 이상하다. 엠마 수녀가 과연 어, 사실만을 얘기했을까라고 얘기했는데 진짜 사실만 얘기한 거야.
음, 음, 음. 그 거짓, 거짓 얘기 나왔을 때도 뭐 엠마 수녀 당연히 거짓말 하고 있을 거다 이런 생각했지만 정작 거짓말한 건 정서현이랑 서희수가 거짓말 한 거였고
음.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 둘도 거짓말을 하지는 않았어. 응, 그러니까 사실만을 얘기를 했지. 그러니까 있는 사실만을 얘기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몇몇 부분을 빼고 얘기한 것뿐이지.
사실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도 거짓말입니다.
어, 그렇습니다. 음. 수녀님의 에르메스 가방이 그리고 이게 무력이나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김미자 언니한테 받았던 어, 그거를 가지고 있었던 것 뿐이고, 그 수녀가 에르메스 가방을 들고 있어?
네, 그러니까. 음,
그것 때문에 엠마 수녀가 엄청나게 이제 의심을 받았었는데 그게 아니었다.
네네.
그러니까 모든 거를 의심할 수 있는 정황들은 다 심어놨지만 사실은 다 이유가 있었고 어, 이것들은 다 긍정적인 신호였다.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죠.
재밌네요. 그런 부분들도 되게 재밌었어요.
음.
어.
아, 이 작가님이 그러니까 전작에서도 이제 뜬금없는 사람이 범인이고 이번에는 뜨- 이번에도 뜬금없는 사람이 범인인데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다음 어, 스텝에서 다음 작품에서도 또 한 번 어, 그런 선택을 할 것인지 아니면 진짜 범인을 주인공격인 사람들한테 넣을 것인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.
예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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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꼬는 게 있지 않을까. 다음에 한 번만 더 나온다면은 한 번 더 다음 작품이 있다면 한 번 꼴 것 같고, 그리고 전작에 비해서 어, 굉장히 발전한 모습들이 많이 보였다는 거.
음, 네, 그렇습니다.
음. 그리고 맞네요. 그 말씀도 에르메스 자체가 우리들의 시선을 풍자한 거네요. 음.
음, 욕망, 어, 시청,
우리, 어, 우리, 우리 시청자들 자체가 그 에르메스를 욕망 덩어리라고 보고 있었던 거지.
그치. 왜냐하면 에르메스는 상징적이잖아.
예, 예.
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냥 홍남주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시청자들의 욕망 덩어리다.
예, 예.
그거를 예, 투영한 게 에르메스다. 이거 이렇게 볼 수 있죠.
그 오렌지색 보면 갖고 싶잖아, 사실.
그치, 그치.
예.
그럼 안 갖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.
음. 네네.
음,
그래가지고, 아, 그냥 어쨌든 작가님 너무 잘하신 것 같고, 마무리를 깔끔하게 딱딱 이렇게, 최근 드라마 중에 이렇게까지 마무리 잘 한 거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어, 저는 요 몇, 요 몇 개 본 것 중에는 제일 깔끔한 마무리였다.
음. 어, 마무리를 잘 지어서 오랜만에 마무리까지 깔끔했다.
예.
어, 중간 내용들도 괜찮았고.
이게, 어, 이야기 자체가 시작부터 끝까지 모두 정해놓고 가는 타입이신 것 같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이게, 예, 뭔가 허점 없이 구멍이 없는 것 같죠?
좋았던 것 같아. 음.
어,
그래 일단은 그리고 연기 구멍들도 없고 그리고 안에 내용들도 구멍이 없고 마무리까지 잘 지어주니까 아 되게 오랜만에 재밌게 본 명품 드라마다.
어, 음, 네네.
우리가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에서 가장 이제 이견 없이 어, 괜찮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.
음, 음, 좀 불만 사항이 전혀 없어요. 이 마인이란 드라마에는.
아, 황주희님은 그 전작이 더 개취예요.
어, 어, 아, 저는 뭐, 물론
음, 그렇구나. 이거보다. 아, 이거는 이제 품 있는 그녀, 그게 워낙에 괜찮았던 작품이기도 해서, 그래서 아마 더 그럴 가능성이 있네요.
재밌었죠. 예. 이게 뭔가 클래식한 추리물 같은 느낌이 이번, 이번 거는 더 많이 첨가돼가지고 저는 좀 취향적인 부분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고, 품위 있는 그녀가 사실 보기에는, 그냥 보기에는 더 재밌었어요.
아, 맞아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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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그래요?
재밌기는 더 재밌었어요.
아, 전작을 제가 확실하게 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.
예. 예. 이거를 추리물이다, 좀 스릴러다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마인이 되게 잘 짜여져 있어가지고 이 작가님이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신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한 거지.
어, 음. 좀 더 괜찮아 보인다? 아, 그래요.
예, 그 전 것도 재밌었죠, 당연히. 음.
어, 맞아요. 작가의 역량이 좋아요. 별아님이 잘 얘기해 주셨네요.
음, 음, 네네.
음, 음.
아, 아주 좋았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좋은 드라마 우리 같이 봤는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아, 네네. 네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가 이거 한 거 다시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.
<laughs> 네네.
아, 저희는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, 어, 다음 드라마는 일단은 지금 악마 판사를 볼지 너는 나의 봄을 볼지 이거를 정해가지고 저희가 한 번 더 어, 오픈하도록 할게요.
어, 어, 어.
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면은 마인 리뷰가 되겠죠? 오늘 그러면은 마인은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 날 그 슬의생 때 만나 뵙도록 하고, 저희는 이제 나머지 그, 어, 리뷰나 이런 것들을 또 찍어야 되니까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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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네. 그 뭐야, 일- 다음 주 일정은 제가 수요일에 올리도록 할 건데, 일단은 목요일 슬의생.
네네. 슬의생 때는 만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.
어, 네네네.
다음 주 목요일에 뵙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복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